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루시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 루시드가 발표한 생산 및 판매 수치가 상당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루시드의 주가가 약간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물론 루시드의 주가는 하락 추세로 몇 년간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루시드가 앞으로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루시드는 최근 예상을 뛰어넘는 생산 수치를 발표했으며 판매량도 의미 있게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규모를 확대하고 수익성을 개선하는 데 있어서는 갈 길이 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루시드는 흥미로운 제품 라인업을 갖춘 전기차 플레이어이지만 리스크가 상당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루시드가 강력한 기술, 예를 들어 배터리 효율성이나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지만 규모의 부족과 높은 현금 소진율 문제가 지속적으로 지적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루시드가 생산 및 인도 수치가 크게 증가한 보고서를 발표한 지금 다시 한번 루시드를 살펴보기 괜찮은 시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루시드 그룹은 2분기 생산 수치를 발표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분기별 인도 수치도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두 지표 모두 전 분기 대비 크게 개선되었으며 생산량은 2110대, 인도량은 2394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회사의 수익 보고서는 아니므로 이러한 판매를 통해 발생한 수익은 약 4주 후에나 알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수익 및 현금 흐름도 8월 초에 2분기 수익 보고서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생산 및 인도 수치는 분기의 운영 상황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작년 같은 분기에는 루시드 그룹이 2170대를 생산했지만 1400대만 판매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루시드는 소폭의 생산 감소를 보였지만 판매량은 크게 증가했습니다. 인도량은 약 70% 증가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루시드 그룹은 여전히 연간 10,000대 이하의 인도량을 기록하는 작은 EV 플레이어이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70%의 인도 증가율은 매우 긍정적이며 EV 산업의 거시적 역풍에도 불구하고 매력적인 상대적 성장률을 보여준 것은 더욱 루시드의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유럽 일부 지역에서 세금 인센티브가 줄어들면서 EV 판매가 감소하고 있어 많은 EV 플레이어들이 2분기 실망스러운 판매 수치를 보고했습니다. 가장 높은 평가를 받는 EV 플레이어인 테슬라는 전년 동기 대비 2분기 판매량이 약 5% 감소했다고 보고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루시드 그룹이 테슬라를 상대적으로 능가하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강력한 성장을 보여준 것은 고무적입니다. 물론 이것이 새로운 추세의 시작인지 여부는 3분기와 4분기에도 동일한 상대적 성장을 보일지 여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습니다. 또한 루시드 그룹이 생산한 것보다 더 많은 차량을 판매할 수 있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 최근 루시드 그룹은 반복적으로 생산량이 판매량을 초과했습니다. 이는 재고 수준을 증가시키고 운전자본 증가로 인해 운영 현금 흐름이 약화되어 현금 흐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2분기에 이러한 추세가 반전되면서 루시드 그룹의 운영 현금 흐름은 몇 주 후 재무 결과가 발표될 때 약간의 상승을 보일 것입니다. 2분기 동안 운영 현금 흐름은 아마도 부정적이었겠지만 현금 소진율은 재고 수준 증가로 인한 추가 현금 흐름 역풍이 있었던 분기들보다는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루시드가 더 많은 차량을 판매할 수 있었던 것은 소비자 취향의 변화나 차량에 만족한 고객들이 긍정적인 입소문을 내어 브랜드와 루시드 제품에 대한 추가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는 단순한 변동일 수도 있습니다. 시장은 2분기 예상보다 나은 생산 및 판매 수치에 긍정적으로 반응했으며 루시드는 월요일에 8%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올해 초 대비 여전히 약 25% 하락한 상태입니다. 루시드는 현재 미래를 위해서 더 날렵해지기를 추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루시드 그룹은 5월에 구조 조정 계획을 발표하면서 루시드의 높은 운영 비용과 어려운 시장 환경으로 인해 회사는 인력을 약 6% 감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아마도 8월의 2분기 수익 보고서에 일회성 비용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지만 생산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것은 장기적으로 회사의 긍정적인 목표입니다. 현재 전기차 산업은 경쟁적이며 적어도 현재로서는 시장 성장률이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약해져 경쟁 압력이 더욱 증가했습니다. 생산성과 비용 구조 개선에 집중하는 것은 이런 환경에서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됩니다. 따라서 루시드의 비용 절감 및 구조조정 노력을 긍정적으로 봅니다. 루시드는 높은 현금 소진율로 인해 상당한 속도로 신규 주식을 발행해야 했습니다. 아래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회사가 상장한 이후 루시드 그룹의 주식 수는 몇 년 만에 40% 이상 증가했습니다. 비용 절감 및 마진 개선에 집중하면서 현금 소진율이 개선될 수 있으며 이는 향후 희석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루시드 그룹은 여전히 자산 기반을 확장하고 규모를 확보하기 위해 막대한 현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희석이 곧 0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렇다면 루시드 그룹은 여전히 매력적인가? 라는 질문에는 루시드 그룹은 효율적인 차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포뮬러 E 공급업체로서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으며 에어 모델은 2022년 모터트렌드 올해의 차상을 수상했습니다. 제품 측면에서 루시드에는 좋아할 만한 요소가 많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 상업적 관점에서 보면 약하고 불규칙한 판매 성장률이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분기 동안 이 문제가 개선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루시드 그룹이 올해 하반기에도 사업을 잘 성장시킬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 합니다. 2024년 말에 출시될 예정인 그래비티 SUV 모델의 출시가 루시드 그룹에 큰 성장 동력을 제공할 수 있지만 이는 지연이나 생산 문제를 겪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젊고 비교적 경험이 적은 회사가 새로운 차량을 도입할 때는 이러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SUV 시장은 세단 시장보다 더 매력적일 수 있으며 그래비티 출시가 순조롭고 모델이 잘 받아들여진다면 루시드는 큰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루시드는 현재 올해 예상 매출의 약 9배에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낮은 평가액이 아닙니다. 테슬라나 리비안과 같은 동종 업체들은 규모 면에서 더 나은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각각 8배 및 3배의 매출 평가액 2024년 예상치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루시드가 현재 매력적인 가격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워 보이긴 합니다. 루시드 그룹의 주식 중 상당 부분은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가 보유하고 있어 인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펀드는 루시드의 나머지 지분을 인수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현재 주가 대비 상당한 프리미엄을 지불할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를 고려할 때 루시드는 잠재력을 지닌 주식이지만 상당한 위험과 불확실성도 동반하고 있습니다. 진취적이거나 높은 위험을 감수할 준비가 된 투자자에게는 루시드 그룹이 흥미로울 수 있지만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관망하는 입장을 유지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 루시드 그룹에 대한 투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회사의 구조조정 계획과 비용 절감 노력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경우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로서는 높은 현금 소진율과 불확실한 시장 상황이 여전히 큰 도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루시드의 향후 실적 발표와 시장 동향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루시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